이 년 만에 돌아온 경쟁전 배치고사. 그리고 오늘의 특별 게스트.
호호! 오랜만에 운영자님과 배그를 하네요.
한번 배치 한번 갈까요? 그럼?
음흠. 내 캐릭터 너무 이쁘다. 어떡하지?
너무 이쁜데 전 시즌 골드. 아,
전 골드라니요. 여러분 브론즈 오를 찍었습니다. 저 경쟁전 한번 계급을 좀 올려보도록 할까요? 자, 티어는
과연? 이게 이거 요새 골드랑 겸상을 하나 요새.
아, 이번에 몇 킬 하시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는 그 딜량 다 나오더라고요. 게임 끝나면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맨님이 오늘 버스를 달달하게 타시는지 안 하는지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들었습니다. 전, 전 골드님.
그러나 우리 김골드 씨는 더미노스님과 매드킹님에게 첫 판 버스를 받게 된다.
뭐야? 아이, 나이스.
아,
김블루님 딜량 삼백십오 일어씨?
아 삼백십오 넣었네. 그러면은.
골드 답네.
예? 첫 판은 연습판이지.
<laughs>
아니 미라
또또또라마.
또라마 너무 싫고.
도라마 너무 좋고. 미라말 극복하셔야 다음 맵이 나올 거예요.
아! 미라마 진짜. 뭐야 저 보급.
어.
쓱 터치해봐도 됨? 먹었니?
어, 안 먹힌 것 같은데, 안 먹힌 것 같은데, 안 먹힌 것 같은데.
이걸 안 먹혔다고? 애답이다.
오.
지금 제가 핑 찍어놓은 사 번 집에 한 팀 들어갔어요.
사 번 체크.
저희 in circle 살짝 해야 됩니다. 저 친구들도 나와야 되고. 나이스.
오.
그만 써, 그만 써. 미안해, 미안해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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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위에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왼쪽에 삼 번.
바다리 중.
힐 중.
됐음.
아, 밑에서 쐈다 이거.
저쪽 하나 깎고 갑시다.
핑 찍어드릴게요.
우리 머리 위에 있대요. 블루님 빠질 수 있나 지금?
오. 가봐야 될 듯. 보고
성공 하나 더. 하나 개피, 하나 진짜 개피, 나이.
멀리
라스트 저기
포탑 있다,
돌산.
머리.
포탑.
돌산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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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Nice, nice, nice. 와, 여길 닦았네.
저 백구십오 도 내려온다.
혼자 다 잡는다고, 블론디.
나이스.
아이고.
살아나나? 김구팔씨?
돌아오나?
각성했나?
아, 역시 애답이 좋긴 좋아.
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요. 창고 바깥에.
예스.
얘네 여기 집에 있어요.
쏜다.
기절.
와, 왜 이렇게 잘 쏴?
아, 애답 좋아. 달달해.
나이스.
지지. 이 맛에 애답 쓰나? 아유, 나 칠 킬 했네. 아, 맨님 어딨어? 어디 갔지? 아! 개 같은 미라마 진짜.
나이스. 이거 불 붙었다.
기절 기절.
끝났다.
나이스.
나! 어? 세 판 연속 일 등? 그러면 나머지 두 판도 일 등 하면은 나 배치 그래도 골드는 찍나 나?
플레 나올 수도.
이제 무조건 골.
설마 또 미라마겠어. 크크. 아!
응 미라마.
일부러 이러죠.
버그인가요?
<laughs> 아,
나이스.
아니 사치킨이라고? 배치까지 한 판 더. 기! 설마? 아!
와, 오라마.
와, 다섯 판 연속. 이거 빨리 해결하라고. 무슨 이유가 있을 거라니까.
엄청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. 제 냉면이 도착했어요.
아하, 안 좋은 소식이군요. 냉면 때문에 집중을 못 하실 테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와, 여기 들어가지네. 대박. 편안.
어디?
기분이 편안해지는 짤.
아 <laughs> 레전드.
아, 너무 좋아. <laughs>
어, 우리 머리 일반 보급.
어 뭐야?
어?
머리 위.
애답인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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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답.
머리 육십오 도.
아, 엠케이 십사. 이 보급은 애답이지 솔직히. 애답을 부른 댄스.
We are the 럽시걸.
주시나 주시나.
그렇지 않아.
아이 개 같은 거.
어디 있는 거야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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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!
네, 위에서 쏘네요.
나이스. 오.
에미사. 오. 여기.
잘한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 팀플.
나이스.
뭐야?
타이밍이 정확했어.
어, 저 뛴다, 뛴다, 뛴다. 우리 앞에, 우리 앞에 뛰었어요, 여기.
한 대 맞춰. 아니, 걔가 저, 저, 저기 있는 쟤 아니야?
팔생인데? 딱 안 맞는.
걔다. 나이스.
나이스.
저길 먹어놔야 돼.
안 먹어도 돼. <laughs>
하지만 나 킬하고 싶단 말이지.
하나 핑.
나이스.
너 친구 죽어. 어, 너 죽어. 뭐야?
끝났네.
오 판 연속 치킨이라고? 오미라마 오치킨.
<laughs>
<laughs> 개 같은 거. 자, 티어는
과연?
오! 플레!
어, 플레.
플레오! <laughs>
와. 와, 이제 김골드가 아닌 김플레.
내가 플레라고?
에이, 플레 오가 어떻게 플레입니까?
<laughs> 뭔
골드 영이지.
<laughs>
소리야? 오, 네 명 치킨 먹으면 만원 명당.
매넌?
맨원?
이거 운 좋으면 시급, 두 판 실패하면 시급 안 돼. <laughs>
무한코인이야?
무한코인은 아닐걸?
무한코인이면 하루 십오 치킨씩 가능하지. 하루 십오 치킨씩 가능.
라고 얘기했었다. <laughs>
누가 flag를
라고 할
아, 왜
꽂았어?
뻔.
저러냐고. 차 왜, 뭐야, 저 차 왜 저래 저거.
어? 야, 저, 응? 저거 나만 보이니? <laughs> 저거 뭐야?
<laughs> 저 왜 저래 이거.
<laughs> 어?
어, 뭐야.
이야, 요즘 버스가.
어, 뭐야. 고쳤어 연다가.
짜잔! <laughs> 오.
짜란. 아, 야, 버스 타고 어떻게 왔다. 아, 뭐야. 아, 뭐 있구나. 뭔데 이거.
삼지창.
삼지창. <laughs> 포세이돈의 삼지창에 맞았어. 어, 가방 뺏겨.
차 소리.
나 소리 하나 더.
차 소리.
너도 살짝 아래로 지나가네.
바퀴
바퀴 터졌다.
머리 맞을까봐.
하나.
어? 아!
오, 김블루 많이 맞았는데?
나한테 왜 이래?
어? 얘네 내 나 죽인 애들인데?
어?
네.
복수해줬어.
나머지 하나 라트.
뛴다. 한 대, 아, 나이스!
아, 너무 달고.
오! 미라도 N방향, 우리 왔던 방향에서 왼쪽으로 이동 중. 힘냈고. 계속 이동 중. 한 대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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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내렸어.
오! 오!
저거 죽여, 저거 죽여. 한 대 히트, 한 대 히트, 한 대 히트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
오!
좋고 좋고.
아, 달아. 아, 이 맛에 경쟁전 한달까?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 또 다이아 가지 않겠습니까? 맘 먹고 가면 다이아 가지. 애답이야!
오.
다이아 다음 뭐임?
마스터.
마스터 다음은?
없음.
없음.
아,
아, 마스터가 끝이구나. 하나 기절.
나이스.
마스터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?
아, 셋 다 있다. 셋 다 있어 돌에. 뚝배기 한 대 보고 잡았다. 그 돌에 세, 세 명 다 있어. 세 명 다 천천히 해봐. 아, 예전에 in circle 끝자락이라 천천히 해도 돼. 총 좀 막 쏴줘봐 그냥.
천천히.
총.
어,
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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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잠시만, 나 장전.
나이스!
아! 에따 뿡이 참 찬다니까 쏟아보면은.
거기 거기서 째줘봐.
오케이.
이런 우리 자리 너무 프리하다.
호호!
나이스.
팔백 미터. 음. 플레이 마스터 쉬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. 나 그렇게 어렵게 안 느껴지는데 일단 티어 오 단계만 올리면 마스터란 거 아니야? 개 쉬운데? <laughs> 내일 시간 됨?
Yes.
오케이. 이게 안 되겠다. 이거. 마스터 찍어놔야겠다. 랄랄랄랄랄라. 이건가? 오, 뭐야 이거!
아이스 사클리. 아이스 사클리.
<laughs> 롱 소드 간다! 호잇! 호잇!
어.
죽었다! 이제 이게 남자의 선택이 있어. 바로 옆에 이게 해바라기라고 폭포를 물을 뿜어대는 게 그 시련의 고통이랄까? 저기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약간 사나이의 증명.